한번 여기서 슈퍼 점프를 한번 해볼게요. 어이, 왜 안 돼? 어, 정말 이 슈퍼 점프 하려고 했는데. 아니, 왜 이때? 어이, 왜 안 돼? 됐다. 아이, 깜짝. 아이. 역시 넥스트봇에 있을 때는 슈점을 못한다는 사실. 역시 난 초보. 어, 구하러 왔다. 이번에도 영상 자체가 망할 것 같은데. 슈퍼 점프라 해놓고. 어이, 화면이, 어이. 아니, 뭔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나 이거 한 번만 죽으면 이제 끝이. 설마 핸드폰이라서 그런가? 컴퓨터는 되나? 아니, 아니, 또 지루하게 애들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겠지? 아, 점프 어떻게 하는 거지 도대체? 진짜 궁금하다. 아, 좋겠다. 나도 저렇게 잘했으면. 어, 어? 방금 된 것 같은데? 어? 아! <coughs> 아고. 우와. 와, 이거 아니지. 아니, 이거 아니지. 일단 애들부터 구해야겠다. 어이, 깜짝이야.
Was that the bite of eighty-seven?
아, 잠깐만, 나 슈점을 연, 슈퍼점프를 연습해야 되는데 왜 애들을 자꾸 구하고 있지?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모서리에 피해갔어. 어. 어, 잠깐만, 애들 구해야지. 잠깐만, 지금 슈퍼, 슈점 연습을 하는 게, 할 게 아니야. 어, 잠깐만. 와, 아, 잠깐만. 아. 이러다가 콜라 다 쓰는 건 아닐까? 어이. 자, 어휴, 와, 잠깐만. <coughs> 아우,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잠깐만. 아이, 뭐, 아이, 뭐야, 화면이. 아, 잠깐만.
꼭
Is that the bite of eighty-seven?
아니, 난리가 났어요. 사막버스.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난리. 오, 오, 살긴 살았지만 슈퍼 점프를 못했다고 한다. 잠깐만, 나 콜라 좀 사가야겠다. 한 백 개 정도 살까? <laughs> 이거 알레 걸렸어. 알레 걸렸어. 아이, 군사침입. 어딨어, 애? 군사 어딨어? 아이, 뭐 어디서 날라온 거야, 총알이. Oh my god! Oh my god, 니, 아, 어허하하. 어, 그러면, 잠깐만. 넥스트 봇은 없다는 거지? 군사만 피하, 총알만 피하면 된다는 거지? 어, 그렇다면은, 슈퍼 점프 연습이다. 아! 아유, 삑사리가 났어요. 목소리가 이상하다. 변성기인가? <laughs> 유튜브가 알려준 대로 했는데 정말 안 될 수도 있어. 응? 쉬. 응? 응? 아니, 뭔?
슈퍼아카데미의 학생 소송과 아동학대 혐의로 고소 논란이 북한 직접 피해 부모의 통화 내역을 확보했습니다. 녹취에 따르면 피해 부모는 이십억 원을 내라며 수차례 부모를 공격한 뒤 변호사에게 오억 원을 받으면 내를 주겠다고
자, 시작.
지난 사월 피해 아동 아버지인 A씨는 소송전 같은 변호사와 만나 합의금으로 오억 원을 요구했습니다. A씨는 손감독하고 손흥민
아니, 뭐야? 아니.
이미지 실추 생각하면 오억 원값도 안 되냐며 누구도 받을 수 있는 사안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야, 와, 안 돼! 안 된다고, 잠만, 잠만, 잠만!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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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다행이다.
A씨는 손 감독 측 변호인에게
어, 오늘 슈퍼점프는 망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황당한 제안까지 했습니다.
야, 나 정말 피 육밖에 없어? 망했는데?
그러나 손 감독이 잘못한 부분은 처벌받겠다며 합의금 부분을 양보했고
어, 일단은 사막 버스는 망했어.
경찰에 제보하고 일부 매체에
성공했잖아! 성공했잖아! 왜 총에 맞아서 죽냐고, 이 총알 빡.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엠비엔 뉴스.
난 거짓, 아, 여기보다는 실버 물이 맛, 아니 실버 몰이 맛 낫지. 골목길도 해, 골목길도 해볼까? 아, 진짜. 콜라 좀 더 생겨. 슈퍼 점프를 연습하려면은 많이 연습해야 돼. 뭐야, 나 벌써 사십 몇 개 샀네? 헤헤헤헤헤.
차를 세우라고 지시합니다.
헤헤헤. 아, 야, 잠, 야, 잠깐만, 잘못. 야, 잠깐만, 잘. <coughs> 어, 어, 다행이다. 어, 씨, 잠깐만. 어, 왜 이렇게 파피 플레이타임 같지? 어. 어, <laughs> 하늘을 날아.
강력하게 하차할 것을 요구하고 이후에서야 겨우 하차한 상황이었습니다. 운전자는 태국 국적 삼십 대 여성으로 면허도 없이 차를 몰다 경찰을 만나자 성급히 달아난 겁니다. 오 킬로미터 가까이 도망친 운전자는 이곳에서 출동한 경찰에게 무면허 운전 혐의로 붙잡혔습니다. 차 안에 있는 이십 대 동생도 함께 타고 있었는데 조사 결과 두 사람 모두 불법 체류자로 확인됐습니다. 두 사람은 즉시 태국으로 추방받은 강제 조치됐습니다.
이번 건 좀 재미없다. 여기 숨어있으면 안전하겠지? 히히히. 어, 잠깐만. 어, 음, 히히히히히히히히.
하지만 도움을 받기도 쉽지 않습니다. 직원이라 얼굴을 다 빼고 마일리지로 항공권 발권을 할 수
살려주세요. 어, 그러면 구하러 가야.
사에 각각 한국
음, 안 구하러 가도 되겠지? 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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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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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야! 아이, 와.
시력이 떨어지는 만큼 큰 글씨로는 사용이 쉬운 앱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저기, 여기서 뭐 하세요? 어, 응, 안녕이네.
초고령사회 진입이
음, 없네. 히히히히, 히히히히. 어, 아이,
한국방위군
어,
이라고 합니다. 서울 상공에도 구월부터 국내 최고 높이의 가스기구 서울다리 비행을 했습니다. 서울다리
아니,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안 보,
여의도 공원에 보름달 모양의 기구가 두둥실 떠오릅니다.
아니, 언제 끝나?
가스기구 서울다리입니다. 높이 사람들은 구십 점 오 미터.
오, 끝났다. 어, 그러면은 오늘 슈점 영상, 슈점 연습 영상은 망한 것 같으니 다음 주에도 한번 슈퍼점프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이요.